간다! 하나, 둘, 셋.
사진으로 그냥 저장하면 돼. 출발. 오랜만이야, 5명. 뭐 이거 해줘야 돼? 출발. 출발. 출발.
말티재로 향하는 길. 오늘 속리산 한 바퀴 돌고 올 거예요. 안녕. 안녕! 빨리 가지마! <laughs> 우리 속리산 왔죠?
이거.
클라임 나오죠?
여기 하이그룹.
오,
거기 초보.
여기부터 말티재 시작! 시작! 고고! 아, 대박. 저기 올라가야 돼. 난 벌써 숨이 찬데. 어쩌노? 제가 저기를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다 왔다. 아, 여기 너무 길어. uphill 너무 길어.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정상에 오니까 너무 좋은데 우리 라이더 어디 있을까요? 안 보인다. 여기로 올라가면 보이려나?
다 집어넣고.
네네.
와. 어디 쉽게 올라오셨습니까?
죽을 뻔했어요.
<laughs> 여긴 별거 아니죠?
죽을 뻔했어요.
네, 별거 아니죠, 여기?
No!
<laughs> 아니, 물을 벌써 다 먹었어요?
아, 내가 먹은 게 아니고 술이 먹은 거예요.
<laughs> 아.
Uphill은 치고 올라가기. 치고 올라가기.
<laughs> 하, 힘들다. 살짝 오르막길이긴 한데요. 재밌어. 날씨가 좀 덥고 바람이 좀 불기는 하지만 재밌습니다. 지금 앞에 라이더님 같고 두 명은 먼저 갔고 그래도 뒤에 저기 멀리 한 분이 오고 있어요. 오,
이게 다 아닌데? 어디다 해놨냐?
뭔데?
첫 번째 아마 아니? 첫 번째 거? 첫 번째 건가? 첫 번째 아니야.
도리도리 안 할 거야? 어? 도리도리 안 할 거야? 왜? <laughs> 음료수는 부르는 게 값이야.
맛있어 이게?
아니, 부르는 게 값이라고.
뭐야?
아,
여기? 그냥 숙취해소 좀 돼요?
난 1,000원 달라 그럴 것 같은데?
never, never ever.
<laughs> 지금 꿈꾸는 거 같죠?
난 다 잤어. 다 잤는데 너무 힘들어.
음료수 되잖아.
당연히 빡세지.
1,000원씩 해도 5,000원.
발이 안 굴러져.
<laughs> 뻗은 거예요 지금? 뻗었어요? <laughs> 다이 다이 다이.
어? 잠깐만. 오케이. 시작. 화이팅!
왜 지금 얘기해봐요.
아, 얘기 안 하네.
아, 고프로 켰어?
왜?
피면 얘기 안 해.
아, 이것만 키면 말이 없어져요 갑자기.
뭐, 어이, 내 지렁이다.
와, 진짜 크다.
카메라 울렁증
아, 해봐요.
<laughs> 울렁증.
아.
코로 먹고 싶어.
기변뽕이 온다고요?
오죠. 자네는 올 거야. 난 안 와, 이제.
시큼한 된다. 신이 나, 신이 나, 신이 나, 신이 나, 신이 나. 백. 라이더 동무, 빨리 오라. 요, 빨리 오라. 와, 물도 좋고 깨끗하니 좋고 쌍둥이 형제들의 라이딩.
고! 꼴찌, 꼴찌.
나 꼴찌. 힘들다. 그래도 재밌다. 그치?
운동 라이딩이야, 운동.
오늘은 운동 라이딩.
이게 진정한 운동이지.
백두대간 비조령. 백두대간 비조령. 도착!
여기 그때보단 덜 빡센 것 같네?
지금 등바람 불어서 그래, 등바람.
맞바람 하나도 안
아, 그래요?
아, 등바람 불어서 사랑다.
내가 찍어준다며.
바람 때문에? 너무
얘들아, 나 준비하고 있을게.
뭐 하세요?
글씨가 나오자. 하나, 둘, 셋.
잘 나와요?
그러니까.
좀 더 오래 있어봐.
힘들어.
아직 기다려. <laughs>
힘들어. 빨리 찍어줘. 팔 아파.
사막이니까 들만하지.
<laughs> 됐어.
어우. 자, 한 번씩 해봐야. 한 손으로 찍는 거. 너도 니 거 해봐.
나 싫어. 어깨 안 좋아서 난 못해.
한 번 해봐, 한 번씩.
그냥 그 물통 빼고요, 물통 빼고.
물통 빼고 해봐.
물 쏟아져.
한번 해봐. 다 들어.
지금 물 쏟아졌어요, 형님 거.
물 쏟았어?
네.
가뜩이나 물도 없는데? 한 손, 한 손.
나 이거 못 들겠는데?
들 수 있어요.
그렇지. 들어. 놔.
조금만 옆으로. 바퀴 휜다.
안 돼!
<laughs> 실패! 다시 도전!
벤진이 안 되나? <laughs> 됐어.
오, 뛴다. 오!
오케이.
<laughs> 무겁나 보다.
무거워, 이거.
에어로는 무거워.
아, 너 해봐, 한번. 안 하려고? 이야, 왔어.
이건 못 들어, 이거는.
역시 체격이 크니까.
어우, 이거 못 들어.
<laughs> 사이즈가 커도 무겁긴 무겁겠다.
사이즈가 얼마짜리인데, 이게. 사이즈가 커도 무겁지.
그지?
야.
배 좀 집어넣어, 배.
내가 아니, 야. 너무, 여기 지금 팔인데 어떻게 있냐.
중심만 잡으면 들만해, 이거.
와, 근데 괜찮게 나왔어.
괜찮아.
나가.
가능해, 가능해, 충분히 가능해.
할 수 있어.
아우, 이거 안 돼. 못 들어.
아, 너무 힘들어 하지 마.
할 수 있어. 해봐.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안 돼, 안 돼. 아, 나 팔에 힘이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팔굽혀펴기 200.
됐어.
그래서. 아, 나이스, 나이스, 다 했네.
응, 다 했어.
아, 성공했다.
응.
하나, 둘, 셋.
태양이.
야! 간다. 하나, 둘, 셋.
우와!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야, 태양이!
여기 보고, 여기 보고.
태양이! 장군감이야, 장군감. 와, 그걸 해내네.
아, 이거 옷이 올라가.
와, 대박이다.
왜?
아니, 내 옷이 올라가서. 됐어?
와.
어, 됐.
와, 경치가 너무 좋은데?
이 물을 끼고 달리는 라이딩. 와, 대박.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정말 재밌다. 와우. 괴력을 발사.
뭐야?
빨리 오라우.
아, 힘들어.
자꾸 손 놓지 마.
와, 어깨 아파.
<laughs> 요기하는 거야 또? <laughs> 와, 오늘 영상. 바람 장난 아니다. 슉! 다 왔어. 와, 재밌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